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강림절 첫 번째 주의 월요일 아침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어둠 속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믿음을 굳게 세우는 이 은혜의 절기에 주님 앞에 조용히 나아갑니다. 주님, 지난 한 주 동안도 우리 가정과 공동체를 지켜주셨음을 고백합니다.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보호하시고 위험에서 건져주시며 은혜로 함께하신 그 크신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감사의 고백을 바탕으로 새로운 아침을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가족들과 모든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몸과 마음이 지친 이들에게 새 힘을 부어주시고 걱정과 두려움 속에 있는 이들에게는 주님의 평안이 깊이 스며들게 하옵소서. 병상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회복의 은혜를 주시며 혼란과 스트레스 속에 있는 이들에게는 주님의 쉼과 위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각 가정마다 간직한 소망과 기도의 제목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응답이 더딘 것 같아 마음이 무거운 이들에게 인내의 믿음을 허락하시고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을 보여주옵소서. 우리의 작은 기도까지도 들으시는 주님께 모든 기대와 소망을 다시 맡겨드립니다. 주님, 한 주간도 우리의 직장과 일터, 학업과 사명 위에도 지혜와 분별력, 성실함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사소한 결정에도 주님의 뜻을 묻는 겸손함을 주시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의 온유함과 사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우리가 있는 자리마다 주님의 빛과 향기가 흐르게 하시며 복음의 은혜가 전해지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강림절을 시작하며 우리가 더욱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일상의 분주함 속에서도 오시는 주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이 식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감사와 거룩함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